지금 홍대 입구 역으로 가고 있어요. 뭐 나 틀고 있다.
나 보여줘. 장소로 가고 있습니다.
팬미팅 하러 가고 있어요. 어딜 가나요?
아, 이제 우왕 거실에 갑니다.
뚜뚜뚜뚜.
저기 남산타워.
아, 남산타워가 보여.
보여? 남산타워? 남산에 있는 게 남산타워예요.
남산타워.
<laughs>
뭐라고 있나요? 뭐라고 있나요?
선물을 현장에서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봉지에다가 이렇게 하고 있어요. 이렇게 안에 이렇게 넣었습니다. 참기름이랑 밀크티랑 요게 백화요. 요 크라프트지 안에는 스티커. 이렇게 왔습니다. 이렇게 돼 있네요. 생각했던 것보다 하나하나 사이즈가 좀 작기는 한데 오히려 다이어리 꾸미기 할 때 포인트로 붙이기에는 이 정도 사이즈가 저는 적당한 것 같아요. 잘 안 굳을 것 같아요. 어, 엄청 좋은데요? 오, 생각보다 큰데? 괜찮은데? 이렇습니다. 그 어, 없는데?
나는?
나만 있는데. <laughs> 안녕! 아이스 아메리카노? 난 아이스 라떼. 여, 열아는 초코왕과. 저희 주문할게요. 아이스 라떼는 우유랑 얼음 양 좀 줄여주세요.
아, 진하게 되나요?
네네네. 지금 삼십 분 정도 남았는데 여기 앉아서 아, 오시는 분들을 밖에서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 안녕하세요. <laughs> 아, 이수, 아, 예, 알겠습니다.
이수연이에요. 네네.
네. 음료 주문하시고 받아서 삼 층으로 올라가 주시면 되세요. 감사합니다. 네.
네, <laughs> 안녕. <laughs> 어, 네. 많이, 많은 분들이 와주고 계십니다. 분들 돌아가면서 자기소개 한 번만 하는데 네이버에서 김치걸 밀크티보이를 이천십삼 년도부터 현재까지 연재하고 있는 김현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이제 엄청 옛날에 열아 태어나가지고 막 홍콩에 살 때부터 이렇게 쭉 해서 만화를 봐와가지고 그 얘기가 이렇게 컸다는 게 좀 놀랐고.
네, 그 얘기가 지금 고프로 찍고 있습니다.
네.
<laughs>
사실 작가님 처음 대도에서 뵀을 때가 대학생 때인지 대학원 때인지 사실 기억은 안 나는데.
어, 어, 저희가 일단 김치걸 밀크티보이를 처음 봤을 때가 고삼 때였는데.
어머.
작가님, 저는 기억은 안 나지만 어느 순간 보고 있었어요.
어, 그런 거 좋네요.
저는 마틴의 직장 동료고요. 어, 그냥 블로그 보다가 어떤 사람이 이 웹툰을 소개를 한 거예요. 보니까 어? 이거 왠지 마틴 얘기 같다고 물어봤어요. 네. 마틴이 그리고 이제 한국 여자랑 결혼해서 홍콩에서 왔고 딸 한 명 있고 그래서 마틴 네.
이런 사람 없어요.
저는 이제 비교적 좀 늦게 작가님 웹툰 접했었는데 전, 저는 어제 갑자기 제가 연락을 받아가지고 제가 동네방네 자랑을 했는데 다 알더라고요.
네, 네.
어, 나 이 작가님 안다고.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근데 그 친구들 다 자기가 이걸 어떻게 아는지 모르겠는데 이 작가님 알고 있대요. 그래서 엄마가 아침에도 계속 옷 골라주면서 <laughs> 좀 <laughs> 신경을 쓰고 가라고.
그래서 오늘 샤랄라.
처음 와봤는데 실제로 이렇게 되니까 너무 신기하고 좀 오늘 시간이 너무 기대가 됩니다.
저는 천안에 살고 만화는 한 고등학교 일 학년? 일 학년 때부터 저는
맞으시죠? 예.
네, 수원에서 왔고 하늘길이 막혀있는 와중에 이 단비 같은 웹툰을 만나게 되어서
처음 시작하실 때부터 보다가 너무 좋아서 블로그 덕질도 하고 <laughs> 처음 이제 연애툰 볼 때는 남자친구 없었는데 돌 지난 아기를 키우고 있어요.
밀크티를 공수해 오신
어제 어제 웃었어요. <laughs> 네.
두 시간 전까지도 없던 게 이분이 이제 여기 가지고 오셔가지고 <laughs> 저희 제가 넣어드릴 수. 근황은 지금 뭔가 자기소개하면서 좀 다들 이야기를 하셨고 저의 근황만 좀 얘기를 하면 될 것 같거든요. 네 권을 다 세트로 일단 내는 거를 생각을 지금은 하고 있고, 네, 일단은 텀블벅 같은 거를 한번 이렇게 해보는데 안 되면 그냥 생, 생돈을 들여서 <laughs> 네, 어, 그렇게 그냥 출판사 찍어내는 출판사만 섭외를 해가지고 어, 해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추운 찰나에도 영상을 조금 남겨봅니다. 어, 언니의 작품을 즐겁게 봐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 또 오랫동안 함께 해주신 덕분에 가족 같기도 하고 친구 같기도 한 것 같습니다. 아, 앞으로도 지금처럼 많이 아껴주시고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사실은 이게 막 이게 나의 모든 것이다 이런 느낌은 아니에요.
그런 느낌은 아니고 나라는 사람이 하고 싶은 말을 할 수 있는 방식이 글일 수도 있고 영화일 수도 있고 뭐 아니면 패션일 수도 있고 저처럼 글하고 그림을 다 합친 이런 만화의 형태일 수도 있는데 방식 중에 저라는 사람한테 가장 맞는 방식은 글하고 그림을 합쳐서 표현을 하는 이게 그냥 저한테는 맞았던 거여서 표현, 나를 표현하는 여러 방식, 여러분하고 소통을 하는 방식들 중에 하나가 웹툰의 김치걸이라는 캐릭터인 것 같고 이거를 막 저랑 엄청 동일시 한다거나 그러지는 않, 않고 있어요. 목요일 날은 출근하면서부터 그 생각을 좀 하면서 출근하는 편이고 작업을 토요일 날 거의 빡세게 많이 하고 일요일 날 이제 채색 오전에 해가지고 좀 점심이나 오후쯤에 올리는 그런 어, 그때 연재를 또 할 거니까 그때 되면은 또 예, 봐주시고 응원을 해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